이건 선물이야?
이거 선물이야?
내 사랑 공연하야 그대 내 사랑 공연하야 길고 순결한 그대 모습 봄의 온다인 같고 추운 겨울 해치고 봄길 사비 공연관에 셋이 달려 선무자여 대가래 어리로다. 내 사랑 공연하야 그대 내 사랑.
차례 순서지 드려요. 받으셨어요? 순서지 받으셨어요? 순서지 안 받으셨어요? 받으셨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Non senti tu nell'aria il profumo che spande primavera? Non senti tu nell'anima il suon di nuova voce lusinghiera? Non senti tu nell'aria il profumo che spande primavera? Bella stagion d'amore, e vieni o mia gentil, un braccio in fiore. Bella April, bella April, bella April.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대표님 오셨어요?
스타트로 되는 숲이 보내주는 남아있는 날들이라는 시와 라스베가스를 떠나면 이 두 시에 대한 리정작가, 리정 시인님의 시를 박천원 시낭송가님이 낭송해 주시겠습니다. 박천원 시낭송가님에 대한 프로필을 잠깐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박 시낭송가님은 서울 동구로 초등학교 교장을 쭉 하시다가 퇴임을 하셨고요. 현재는 해피포엠 시낭송, 해피포엠의 회장으로 계시고 타오름 낭송 봉사단의 단장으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박천원 시낭송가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숲길을 좋아했다. 수차례 먼 곳을 떠났으나 이내 다시 돌아왔고 또다시 구름의 흐름에 바람처럼 서성거렸다.
라스베가스를 떠나며 리정. 라스베가스에는 밤이 없다.
Ogni sera di sotto al mio balcone sento cantare una canzone d'amore. Lu volterà ripete un bel garzone e battere mi sento forte il cuore, e battere mi sento forte il cuore.
새파란 하늘 저 멀리 구름은 부둥실 떠가고 비바람이 바람 모진 된소리 지나간
여기 얘가 노래만 직접 쳐봐야 되고
자옥마다
이거만 누르면 돼요. 응? 이거만 누르면 돼요. 이거만.
Come mi tormento passa carezza.
수고 많으셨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작가님 모시기 전에 리정 작가의 프로필을 다들 아시겠지만 다시 메모리하는 개념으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작가 리정께서는 대학에서 국문학을 전공하셨고요. 미술대학원에서 예술기획을 전공했습니다. 작가 리정은 미술작가로서는 개인전 22회, 국제전 단체전 165회를 참여했습니다. 일찍이 양평에 인성교육을 모토로 하는 대안학교인 자연체험 예술학교 숲을 보는 아이를 설립했고 국내 최초 어린이 미술관을 개관했습니다. 갤러리와 아트스페이스를 운영했으며 서울시 장식디자인 심의위원과 선화예술고등학교 학교 운영위원장을 역임했습니다. 또한 시로 등산했으며 칼럼니스트로 활동 중이십니다. 한국방송신문협회 객원기자와 서울 패션공예 협동조합 이사, 한국청소년운동연합 중앙연수원 교수단에서 교수로 활동 중이시면서 현재 아트앤디자인 대표로 계십니다. 네이버에 다수의 글이 메인창에 탑재되어 있으며 미술, 디자인 부문 파워블로그에 선정되셨습니다. 저서로는 광화문 교보문고와 합정교보문고에 지난 여름부터 가을까지 스페셜 코너에서 인기를 계속 누려왔어요. 에세이식의 사연미술사인 지난번에 북콘서트 진행했었지만 100명의 성공한 화가들의 비밀 1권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교보문고 평대에 놓여있는 오늘 출판하게 된 자연주의 화가 리정의 그림 시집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계속해서 집필하고 계신데요. 예술가들의 오두막집이 곧 출간될 예정입니다. 저서들은 모두 교보문고, 예스24, 알라딘, 영포문고 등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하여간 아직도 뒤에 남은 프로그램들이 아직 많이 있어요. 이제 작가님 모시고 작가님의 인사말과 아울러 작품, 그림, 시집에 대한 소개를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주의 화가 리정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리정 작가입니다. 이렇게 주말에 하실 일도 많으신데 이렇게 저희의 행사에 찾아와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하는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라 오늘 진짜 인사 한 말을 하나도 준비를 <laughs> 못했습니다. 그냥 즉석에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미흡하더라도 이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제가 이제 그 개인전은 보통 한 해에 두 번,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하는데, 올해는 첫 번째입니다. 올해 첫 번째고, 할 때마다 이제 북콘서트, 이제 책이 출간되기 때문에 북콘서트 겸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 두 가지를 병행하게 된 것은 뭐냐면, 학부에서는 국문학을 전공했고, 대학원에서는 미술대학원의 예술기획을 전공했습니다. 그래서 미술 작품은 전공하지 않았어요. 작품 전공하지 않았지만 어렸을 때부터 그림을 그렸고 계속 또 다양한 일을 하다 보니까 또 새로운 또 안목이 생기고 그래서 이제 하게 되는데, 예전에는 예술가는 너무 배가 고프다 생각해서 제가 예술 활동을 안 하고 예술 교육 사업부터 했었습니다. 이렇게 쭉 하다가 보니까 아, 진짜 행복이란 무엇인가를 생각하게 됐어요. 그래서 사회 환원적인 교육 사업도 하고 했지만 진짜 그것도 행복하지만 진정 내가 원하는 삶은 무엇일까 생각하니까 창작 활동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이제 8년부터 시작해서 작품 활동을 하게 돼서 오늘에 이르게 되었는데, 작품은 처음에는 이제 비구상부터 했었어요. 그래서 비구상으로 하다가 약간 이제 그 반구상, 꽃이 나오고 뭐 이런 그런 작품을 하다가 2018년도부터 이제 그 인물이 나오고 인물이 나오고.
늘 좋은 기사를 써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그 테너 김강호 선생님 어디 계세요? 오늘 음악회에 주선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반주자 안요섭 선생님 감사드리고, 강영아 소프라노 성악가님, 이리안 소프라노 성악가님, 테너 김인원 성악가님, 유태한 테너 성악가님, 문상준 테너 성악가님 감사드립니다. 그 다음에 청춘대 교수님이시면서 삼장 인문학당을 운영하시는 다방면의 능력이 탁월하신 우리 정규현 교수님 역시 감사합니다. 또 오늘 클래식 기타리스트 박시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저하고는 가장 오랜 지인이시고, 제가 2004년도에 인사갤러리에서 개인전을 할 때 그 일주일 내내 그 공연을 해주셔서 저하고는 아주 뜻깊은 그런 관계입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색소폰 연주자님 감사합니다. 진짜 제가 이제 그 연주자님 그 음악을 보니까 진짜 파워풀하고 그 곡들이 정말 예사롭지 않다 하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오늘 연주한 것 외에도 아주 너무 좋은 곡들이 많은데 나중에 또 청해 드려도 되겠죠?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그 박찬훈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원래 교장 선생님이셨는데 퇴임하신 후에 시낭송가 및 여러 가지 활동을 너무 많이 하시고, 제가 전에 그 낭송하시는 그 모습을 보고 너무 매혹을 당해서 <laughs> 제가 이번에 필히 그 부탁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박규찬 선생님 어디 계세요? 그 수리산 도립공원 홍보대사시고 생활의 달인, 또 순간포착, 세상에 이런 일이, 또 천기누설, 엄청난 방송을 많이 타신 아주 유명 인사이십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오동준 출판사 아마존의 나비 카오스 대표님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한식 대표님, 정치학 박사시면서 프랑스 레종 도네르 훈장을 받으셨죠.
잠깐 나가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서울 패션공예 협동조합 총무이시면서 한이토탈 대표님이신 김정자 대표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활동적이시고 저하고는 서울 패션공예를 거의 한 10년 가까이 이렇게 하시는데 너무나 인성이 좋으시고 제가 너무나 이렇게 따르고 싶으신 그런 모범적인 분이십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 같이 오신 김채옥 선생님 같이 오셨고요. 그다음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김미잉 선생님. 아, 네. 작가시면서 대안학교 교장 선생님을 퇴임하신 후에 지금 갤러리를 준비하고 계시고 또 상당히 여성이라시기보다도 어떤 다 떠나서 파워풀한 그런 분이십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명자 한국 아카데미 미술협회 이사님 오셨습니다. 그 다음에 하석천 성악가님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지영이.
또 시인이기도 하시고 또 제가 듣기로는 음악도 그러시고 정말 다재다능하신 분이에요. 근데 또 여기 오늘 또 리 작가님의 사실 책에 대한 설명도 있고 그림에 대한 전시도 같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거를 좀 축하해주기 위해서 총신대학교 정기윤 교수님이 오셔서 오늘 전시 및 서평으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지금 앞에 공연했던 친구들도 다 우리 또래 친구들이고요. 또 작가님도 어떤 면에서는 이제 인생의 황혼기를 가는 그것이 이 작품에 다 반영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오늘 여기 걸려져 있는 그림들을 제목을 한번 붙이자 그러면 뭐라고 붙일까요? 본인은 자연주의라 그러는데 뭐 미녀와 야수 뭐 이런 거 생각하기 싫죠. 네. 여기 등장하는 그 소재는 세 종류죠. 식물과 동물과 사람입니다. 예, 근데 우리 뭐 이 작가님이 자기 작품을 설명한 거를 그대로 하면은 내가 할 일이 없는 것 같은데, 그래서 뭔가를 좀 틈새 시장을 노려봤습니다. 식물과 동물의 차이는 뭘까요? 식물은 정착하고 동물은 이동합니다. 사람은 동물적인 본능과 식물적인 본능을 함께 겸비한 그런 문명을 이루고 있습니다. 정착 문명은 농경 문명이고요. 이동 문명은 유목 문명입니다.